베트남 이발소 처음으로 와봤는데 괜찮네요. 제가 코스 중에 귀 파는 게 있어서 살짝 불안했었는데 귀를 상당히 이제 진짜 조심스럽게 팝니다. 그리고 괜찮은 게 저거 뭐야, 이발소 가면은 이발 끝나고 나면은 이제 아저씨가 면도칼로 샤샤샥 이렇게 면도를 해주잖아요. 그거 오랜만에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건 순전히 제 생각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베트남이 성상품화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전혀 그런 관련이 없는 업종들도 옷이 약간 직원들 옷이 야하게 입는다든가 그런 게 좀 있다고 느끼는데, 이 가게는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냥 본연의 서비스로 승부를 보는 가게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점심을 먹을 건데 이발소 직원들이 점심 먹으러 다 바로 옆 가게로 가더라고요. 저기도 한국분이 하는 가게 같은데 저기서 일단 간단하게 점심을 먹겠습니다. 항상 느끼는 게 베트남이 건물들이 상당히 예쁩니다. 뭔가 제가 베트남을 잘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호치민은 여러 번 갔었고 나짱도 몇 번 왔는데 도시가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. 건물들도 예쁘고. 제가 동남아 나라들을 다 좋아하는데 나라마다 이게 좀 건물들이 다 다르게 생겼거든요. 건물들이 다 특색이 있어요. 그 베트남 건물들도 상당히 좀 예쁘게 생긴 건물들이 많습니다. 아무튼 저는 이제 점심 먹으러 들어가겠습니다.